구석구석 걷고 요리조리 보고 두루두루 맛보며 고향을 소개합니다. 전지적 다윤시점 고향 탐구 생활. 진생베리가 주렁주렁 열리는 계절. 인삼의 고장 금산으로 몸보신 투어 떠납니다. 여름철 건강관리 삼삼하게 즐겨볼까요?
아, 이 무더위에 지치고 축축 처졌는데 이 시원한 또 금산의 강바람을 맞으니까 막 생기가 도는 기분이에요. 근데 이 바람 속에 그 씁쓸하고 건강한 그 냄새 아시죠? 인삼.
이맘때면 꼭 찾아야 하는 곳, 1500년의 역사를 간직한 명실상부한 인삼의 고장 금산입니다. 금강줄기 포평뜰에는 옛 방식 그대로를 재현해둔 특별한 인삼밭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밭 한가운데 무슨 초가집이 있어요?
초가집이요? 이건 초가집이 아니고요. 고려시대 때부터 우리 조상님들이 인삼 재배를 해왔던 방식 그대로를 재현해 놓은 인삼포예요.
여러분, 전통 방식으로 만든 인삼포 보신 적 있으신가요? 묘삼을 심은 뒤 나무로 기둥을 세워 빗물이 흘러내리도록 해가림을 설치한 방식인데요. 금산의 이 인삼농업 방식이 2018년 세계 중요 농업유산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차광망보다 이 볏짚이 좋은 이유가 이 인삼은 음지식물이거든요.
네.
시원한 걸 좋아해요. 그래서 볏짚으로 해놓으면은 이 안에 온도가 차광보다 굉장히 낮아요. 그래 인삼이 굉장히 좋아하죠.
4년 이상 된 인삼에서 딱 10여일만 볼 수 있다는 귀한 열매. 뿌리만큼이나 사포닌 성분도 많다고 하는데요. 그 자태도 영롱합니다.
아, 진짜 예쁘다, 근데. 석류 같아요, 석류.
예, 그렇죠.
<laughs> 이렇게 좋은 재배 방식을 왜 다른 데서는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방식으로 인삼 농사를 지려고 하면 시간이나 무슨 노력 같은 게 너무 많이 들어요. 요즘 현대에서는. 그래서 인삼이 세계 최초로 농업유산에 등재가 돼서 그거를 우리 금산 인삼을 보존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고, 이런 포장을 이렇게 만들고 있죠.
요 인삼포 덕분에 so cool하게 자라는 K푸드의 원조 인삼. 하늘의 뜻과 땅의 기운, 그리고 사람의 정성으로 건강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야, 우와. 아니, 거짓말 조금 더 못해서 무슨 삼이 제 얼굴만 해요.
네, 이 삼이요, 금산 진짜 토종 인삼 5년근입니다.
5년근이 이 정도인데 6년근은 어떨지. 금산인삼, 금산인삼 하는 이유를 알겠네요.
최고죠. 금산 인삼 최고입니다.
뿌리 봐요.
짜릿한 손맛 저도 한번 느껴봤습니다.
와! 와! 신봤다!
우와, 진짜 커요. 아버님, 아, 인삼 농사 진짜 잘 지으시네요.
아니, 내 나이가 70인데요. 지금까지 인삼 농사만 져왔는데, 이 정도는 져야죠.
70이요? 아니, 이렇게 좋은 인삼을 드셔서 안 늙으셨나?
그럼요. 인삼을 많이 먹어서 이렇게 젊고 건강하지요. 여러분도 인삼 많이 드세요. 그럼 건강하게 오래 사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도 인삼 많이 먹을래요. <laughs>
나이도 잊게 만드는 초동안 비결이 금산 인삼이라는데요. 어디서 살 수 있냐고요? 금산 수삼센터를 방문하시면 됩니다. 인삼의 본고장답게 전국 각지에서 찾아옵니다.
인삼 사러 금산에 자주 오시나 봐요.
네, 자주 와요. 인삼하면 금산 인삼이 최고잖아요. 저렴하고 인삼이 좋고 물건이 좋아요.
온누리 상품권을 사면은 10% 할인될 수 있어요.
야, 그런 알짜 정보까지 알고 계시고, 야, 진짜 자주 오시나 봐요.
그러면요, 싸게 사고 기분도 좋고 항상 자주 애용하고 있습니다.
전국 인삼 생산량의 80%가 거래되는 인삼 유통 중심지라 할 수 있는 금산 수삼센터. 놀라지 마세요. 하루 평균 150톤의 수삼이 거래된다고 합니다.
와, 확실히 여름이 되니까 수산센터가 아주 북적북적 찾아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네요.
그러면 여기는 약 100년 정도 된 인삼의 중심지 전통시장입니다. 당연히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죠.
야, 우리 수산센터 또 전국에서 찾아오시는데 아, 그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이곳에 오시면 건강하고 품질 좋은 인삼을 구입하실 수 있기 때문에 많은 소비자분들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많고 많은 수삼들 중에 어떤 걸 사야 잘 샀다고 소문이 날까요? 누가 좀 알려주세요.
와, 이 보기만 해도 진짜 건강해지는 기분인데 좋은 인삼은 어떻게 고르는 거예요?
내두만 물렁거리지만 않으면 단단하면 싱싱한 거예요. 그런데 인삼의 효능은 몸에 상처도 있고 이렇게 다리도 부러지고 하는 것도 몸에는 좋아요. 효능은 똑같아요.
효능은 똑같고.
네.
아.
근데 눈으로 먹는다고 좀 좋은 거를 선호하는 분도 있고 가격이 좀 저렴한 걸 선호하는 분도 있고 하니까 항상 인삼 자체는 다 좋아요.
몸에 좋은 인삼 먹어봐야 그 효능도 아는 법. 그래서 직접 맛보러 갑니다.
맛있고 건강한 금산 인삼 잔뜩 들어간 여름철 대표 보양식이죠. 삼계탕! 아우, 여름철에 그 기력 좀 쇠하고 할 때 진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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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계탕 생각나거든요. 군침 입에 싹. 아우, 뭐 좀 말할 시간도 없어요. 빨리 먹고 싶은데요.
인삼향 솔솔 풍기는 야들야들한 육질의 삼계탕.
진짜 육질이 진짜 부드럽고요. 이 육수 속에 배인 그 삼향이 고기에도 은은하게 나면서 저는 이거 닭다리 하나만 먹어도 지금 막 힘이 불끈불끈 솟는데요.
아, 그래요? <laughs> 육수는 저희 집만의 비법인데요. 황기, 감초, 대추 이런 게 들어가고요. 나머지 한 20여 가지의 약초를 한 이틀간 푹 구워요. 저온 숙성 시켜서 만드는 육수예요. 비법 육수가 들어가야지 이렇게 맛있는 거예요.
몸에 좋은 약재들은 다 그냥 넣어서 시간과 정성을 쏟은 육수인 거네요.
그렇죠. 네, 네.
아, 이러니까 진짜 삼계탕이 아 진짜 전국 최고예요, 최고.
<laughs> 아, 감사합니다.
정말로.
<laughs>
보약을 짓는다는 마음으로 진심을 다하는 금산의 대표 맛집. 비법 육수에 금산 인삼 푸짐하게 올려주면 여름철 최고의 보양식이 됩니다.
저는 TV가 텔레비전이 이 맛도 좀 전달해드릴 수 있으면 좋겠는데 <laughs> 한약의 그 단맛만 쭉 뽑아가지고 육수에 그냥 그 진액을 막 이렇게 넣은 맛?
몽창, 몽창.
몽창 넣은 맛. 근데 이 삼계탕의 맛있는 맛하고 또 섞여가지고 이거는 아이부터 어른까지 싫어할 수가 없어요.
<laughs> 맞아요. 다 좋아하죠. 이것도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뭐가 달라요?
다르죠.
일반 삼계탕의 영양가를 2배로 끌어올린 바다를 품은 맛, 전복 삼계탕입니다.
전복이 들어갔는데요. 내장을 볶아서 만든 거예요.
아, 그럼 진작 이걸로 주셨어야죠. 왜
아, 근데 저희 집에 오시면 항상 기본을 먼저 드시고 그게 마음에 드시면 그 다음 단계를 드셔보셔야죠.
아, 그런 건가요, 또?
그럼요. 한번 드셔보세요.
우와.
40년 전통을 고집스럽게 이어온 뚝심은 삼계탕 한 숟가락에도 고스란히 느껴집니다.
와, 지금 이 한 숟가락에 하늘, 땅, 바다에 몸에 좋은 것들은 다 모였어요.
네. <laughs>
이거 먹고 안 건강해질 수가 있나?
암요, 말해 뭐합니까?
와, 다르네요.
완전 다르죠?
다르네요.
다르죠. 죄송해요. 늦게 드려서. <laughs>
만약에 얘랑 얘 두고 어떤 게 더 좋아? 라고 물어보면 이거는 엄마 아빠 중에 누가 더 좋아?
말씀 못하겠죠?
이거 물어보는 거랑 다 먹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아, 다 드세요. <laughs> 건강해지시게.
<laughs>
솥불도 꼬부라든다는 삼복더위에 이만한 보양식이 또 있을까요? 잃었던 입맛도 살리고 원기 회복에도 그만입니다.
진짜 40년 동안 2대째 이어져 오는 이 이유가 있네요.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삼계탕을 드셨으니까 다음 디저트 드셔야죠.
네. 디저트야!
네.
주세요!
아, 근데 저희 집은 없는데 어떡하죠?
뭐예요?
인삼 모양을 닮은 인삼빵이 있어요.
인삼빵이요?
네.
그러면 그거 먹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무리 배불러도 금산의 명물은 맛보고 가야죠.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 오면 인삼빵을 먹을 수 있다고 해서 왔는데요.
네, 오실 줄 알고 준비해놨어요.
귀염뽀짝한 금산의 새로운 명물 베이비 인삼 카스텔라입니다. 2016년 금산에 귀촌해 6년간 인삼빵 개발에 혼신의 힘을 쏟았다는 사장님. 오직 금산에서만 맛볼 수 있는 완전 소중한 빵인데요. 어디 그 맛 한번 볼까요?
이거는 이름은 인삼빵인데 남녀노소 진짜 달콤하게 즐길 수 있는 그 디저트인데요, 디저트? 근데 진짜 중요한 건 씹으면 씹을수록 은은한 단맛에 그 홍삼 맛이 나요.
반죽에 홍삼이 들어가고요. 말차 치즈 위에 홍삼 가루가 뿌려져 있어요.
기운 불끈 솟는 홍삼가루 아낌없이 뿌려줬으니 이건 디저트가 아니라 보약입니다, 보약.
아직 놀랄 게 하나 더 있는데요.
하나 더요?
네.
건강한 지역 명물을 만들기 위한 사장님의 노력과 열정이 담긴 빵, 반할 수밖에 없겠죠.
우와, 이건 그냥 진짜 인삼 빵인데요?
인삼 한 뿌리 드시는 거예요.
쫀득한 찹쌀로 구워낸 요 인삼빵은 크림치즈와 백앙금을 품고 있어 반전 매력을 선보이는데요. 인삼가루까지 듬뿍 발라 그야말로 빵의 신세계입니다.
왜 단짠단짠 좋아하잖아요. 얘는 단쓴 단쓴인데 와, 이 식감이 진짜 쫄깃하면서 떡 먹는 것 같기도 하고 빵 먹는 것 같기도 하고 와, 너 진짜 내 스타일이다.
한여름 더위에 지치시나요? 길고 긴 장마에 우울하신가요? 기력 풀 충전할 수 있는 생명의 땅 금산으로 몸보신 투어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름철 건강관리는 삼삼하게 즐겨보시죠.